매일 심리학 공부. 우리창 편저 정세경 옮김. 적을 친구로 만드는 기술. 심리적 준비. 일적으로 얽힌 관계에 있어서는 아무리 싫다고 하더라도 관계를 계속 이어나갈 수 없다. 그러므로 당신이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의 협조가 매우 중요한데 사사건건 부딪힌다면 적을 친구로 만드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 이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니다. 이를 위하여 가장 유용한 방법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의 심리를 파악해 그렇게 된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다. 그런 마음의 문제에 맞는 해결법을 마련해 적을 겨냥하면 심리적 소통과 인정의 목적을 달성하고 진정으로 적을 친구로 만들 수 있다. 누군가 당신의 잘못을 크게 질책할 때 당신은 화를 내기에 앞서 평상심을 되찾고 그의 그런 행동이 당신에 대한 관심이라 생각해보라. 이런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이해하고 해결하면 잘못에 대해 끊임없이 언쟁을 벌이는 것보다 도움이 많이 된다. 만약 당신이 상대의 말 속에 숨겨진 긍정적 요인을 하나하나 찾아낼 수 있다면 서로 척을 지는 상황을 많이 줄어들 수 있다. 공격하는 마음이 줄어들면 직접적으로 문제를 마주할 용기가 생기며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 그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게 된다. 이를 위해 우선 원인을 분석하여 어떤 일이나 말이 상대의 심기를 거스르는 것인지 스스로 생각해보라. 그렇지 않고 무작정 상대의 행동을 추궁하면 그의 반감에 더 불을 지펴 갈등을 격화시킬 수밖에 없다. 문제를 해결하는 마음가짐이 있다면 상대에게 정확한 원인을 물어야 한다. 나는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려줄래? 만약 상대가 말조차 하려 하지 않는다면 당신에 대한 적의가 상당히 깊다는 뜻이다. 이럴 경우 차라리 당신은 직접적으로 상대에게 말을 하는 것이 낫다. 나한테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좀 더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말해도 꼼짝하지 않는다면 당신에게 완곡하게 경고해도 돼, 상대에게 완곡하게 경고해도 좋다. 만약 상대가 당신에 대해 불리한 말을 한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해도 당신은 굳이 정곡을 찌를 필요는 없다. 상대는 이미 심리적으로 당신의 말과 태도에 부적절한 점이 있음을 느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때 당신은 아마 내가 오해했나 보네. 하지만 앞으로 무슨 문제가 있으면 나한테 직접 말해주었으면 좋겠어. 라는 정도로만 이야기해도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당신의 목적은 상대에게 당신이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것이다. 이때 당신의 심리적 우세는 이미 확립됐으며 당신은 상대에게 갈등을 해결하려는 신호를 보낼 수 있다. 상대가 당신을 적으로 여기고 있다면 그는 가급적 당신과 같은 장소에서 마주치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얽힌 감정을 풀고 싶다면 먼저 신호를 보내 상대와 만날 기회를 찾는 것이 좋다. 상대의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그의 반응을 살펴보라. 난감해하는가, 아니면 어색해한다든지 눈빛을 피하는가, 그것도 아니면 눈을 부라리고 당신을 노려보는가. 노려보는 것만 아니라면 두 사람 사이는 아직 희망이 있다. 만약 상대에게 직접적으로 당신의 뜻을 전달하는 것을 심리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제3자의 도움을 빌려도 된다. 어쩌면 당신이 갑자기 자신의 뜻을 밝히면 상대는 당신의 본심이 무엇인지 의심할 수도 있다. 이럴 때는 다른 동료와 이야기를 할 때 그에 관한 좋은 얘기를 몇 마디 한다든지 두 사람 관계를 아는 사람에게 후회의 뜻을 토로하면 언젠가 상대의 귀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당신의 속내를 듣게 되면 그도 상응하는 심리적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다. 사실 대부분의 경우 관계가 경직되는 것은 커다란 원칙적인 문제 때문이 아니라 평소 작은 일들이 쌓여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당신은 우선 작은 일을 중시할 줄 아는 심리적 기제를 배양하도록 해야 한다. 적재적소에 인재 활용하기, 개인 맞춤 분류. 무능력한 사람은 항상 전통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보는 데 익숙해져 있다. 그들은 동료에게 단점을 발견하면 지레 사형을 판결해버린다. 반면 현명한 사람들은 인재를 활용하는 법을 알아 그 장점을 이용한다. 그들은 자신의 혜안으로 동료의 장점을 발견하며 그 장점을 제대로 써먹는다.
어느 경영자 모임에서 사장 몇 명이 자신이 회사를 경영하며 깨달은 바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중 한 사장이 말했다. 우리 회사에 인재가 되기는 글러먹은 직원 셋이 있는데 기회가 있으면 쫓아낼 생각이라네. 한 녀석은 하루 종일 이게 바쁘다 저게 바쁘다 트집만 잡아대고, 한 녀석은 걱정이 많아 만날 공장에 무슨 일이 생길까봐 난리고, 또 한 놈은 출근도 안 하고 밖에서 빈둥댈 때가 많다니까. 그 말을 들은 다른 사장이 잠시 생각을 하더니 그에게 말했다. 그럼 그 직원들을 우리 회사에 보내줄 수 있겠나? 새 직원은 다음 날 새로운 회사에 출근하게 됐고 새 사장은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을 나눠주었다. 그는 트집 잡기 좋아하는 직원에게 제품 품질을 관리하는 업무를 맡겼으며 큰일 날까봐 걱정하는 직원에게는 보안 시스템 관리 업무를 맡겼고 밖에 다니기 좋아하는 직원에게는 상품 홍보를 맡겨 하루 종일 외부에서 뛰어다니게 했다. 세 사람은 자신의 적성에 맞는 임무가 주어지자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신나서 일자리로 달려갔다. 얼마 뒤 이 세 사람이 열심히 일한 덕에 공장의 경영성과는 눈에 띄게 상승했다. 사람을 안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뜻으로 그에 대해 고찰하고 식별하며 선택하는 것을 가리킨다. 적재적소에 활용한다는 것은 사람을 제대로 활용할 줄 안다는 뜻으로 적당한 곳에 그를 사용하는 것을 가리킨다. 이건 리더의 덕목인가 봅니다. 사람을 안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뜻으로 그에 대한 고찰하고 식별하며 선택하는 것을 가리킨다. 적재적소에 활용한다는 것은 사람을 제대로 활용할 줄 안다는 뜻으로 적당한 곳에 그를 사용하는 것을 가리킨다. 그러니 사람을 잘 알아 적재적소에 사용한다는 것은 진지하게 직원을 고찰해 확실히 그를 이해하고 모든 직원이 적당한 자리에서 자신의 장기와 재주를 발휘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이는 좋은 관리자가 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임무 가운데 하나이다. 업무는 사람에 따라 요구가 다르며 재능과 직무가 어울려야 한다.
그러므로 직원에게 직무를 맡길 때 그를 자극해 본인의 장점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직무를 맡겨야 힘에 부치는 일을 꾸역꾸역 하거나 할 일 없이 놀지 않게 된다. 재능을 살려주면 자연히 업무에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며 관리 효과도 반드시 향상된다. 카네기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일자리에 따라 요구되는 재능이 다르며 각각의 인재에 따라 일해야 할 업무가 다르다는 사실을 지적했다. 어떤 사람이 모든 국면을 총괄해 볼 줄 알고 조화롭게 지휘할 줄 알며 사람은 잘 알아볼 줄 알고 큰 재능과 전략이 있는 인재라면 전략기획실에서 경영 업무를 보게 해야 한다. 반면 생각이 많고 흥미가 폭넓으며 지식이 깊고 종합적인 분석이나 분석력이 있으며 직언을 할 줄 알고 실용주의 정신이 강하며 사리사욕이 없는 우수한 인재는 회사의 브레인으로 삼는 것이 옳다. 그러면 혜진이는 브레인인데. 또한 성격이 정직하고 공정하며 사람에게 쉽게 다가가는 사람은 감독 업무를 맡기면 뛰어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 밖에도 상사의 의도를 미리 파악할 줄 알고 상사의 지시를 충분히 이행하며 매사에 열심히 일하되 불평이 없는 인재는 경영자의 비서 업무를 맡기면 분명 잘해낼 수 있다. 오호. 이처럼 우리는 인재의 성향이나 능력에 따라 구별해 대우할 줄 알아야 하며 각자에게 어울리는 자리를 맡겨야 한다. 리더라면 사람들이 지닌 다양한 재능을 구별해 그들에게 가장 어울리는 자리에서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 당연히 리더는 사람을 볼 때 평온한 마음과 넓은 안목으로 사적인 감정 없이 공정하게 대해야 한다. 절대 한쪽 눈으로만 사람을 보거나 색안경을 쓰고 판단하면 안 된다. 보다 다양한 경로와 단계의 시각으로 이해하고 고찰해야 인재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할까? 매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 에이브러햄 매슬로우는 미국의 유명한 사회심리학자이자 인격이론가이며 비교심리학자였다. 그는 욕구 단계 이론과 자아실현 이론은 인본주의 심리학의 중요한 이론으로 심리학 중에서 특히 경영심리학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
매슬로우는 사람을 욕구의 동물로 여겼다. 사람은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계속해서 새로운 목표를 찾는다는 것이다. 그가 말한 인간의 욕구는 다음 5단계로 나눈다. 1단계 생리적 욕구. 이는 사람이 자신의 생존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욕구다. 의식주와 성 등에 관한 욕구로 사람을 행동하게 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다. 2단계 안전의 욕구. 사람 자신의 몸에 대한 안전은 물론이고 생활의 안정 및 고통이나 위협, 질병을 피하려는 등의 욕구를 말한다. 제3단계 애정과 소속의 욕구. 이 욕구는 두 방면의 내용을 포함한다. 하나는 애정의 욕구로 우정과 사랑에 관한 것이며 다른 하나는 소속의 욕구로 어떤 무리에 속하고 싶은 감정을 말한다. 4단계 존중의 욕구. 모든 사람은 자신의 안정적인 사회적 지위를 바라며 개인의 능력과 성취가 사회로부터 인정받길 원한다. 5단계 자아실현의 욕구. 이것은 인간이 바라는 가장 높은 단계의 욕구로 개인의 이상이나 포부의 실현과 개인 능력의 최대치 발휘를 통해 자기 능력에 걸맞는 모든 일을 이루고 싶어하는 욕구를 가리킨다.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에 따르면 어떤 사람이든 다양한 단계의 욕구를 갖고 있으며 가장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가 만족되면 더 높은 단계의 욕구를 이루고 싶어한다. 이런 의미에서 경영자나 관리자는 부하 직원들이 바라는 서로 다른 단계의 욕구를 감안해 적당한 격려 조치를 취해야 한다. 특히 가장 기본적인 급여와 대우의 욕구가 만족되면 그 다음에는 그들의 심리적 욕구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한다. 심리적 욕구는 한 직원의 업무 효율에 더 쉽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다. 1981년 미국 매사추세츠의 한 종이상자 공장 직원들은 시장이 위축되면서 자신의 앞날을 걱정하고 있었다. 당시 65%의 직원들은 경영진이 직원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꼈고 56%의 직원들은 업무에 대해 비관적이라고 했으며 79%의 직원들은 뛰어난 업무 성과를 올려도 정당한 보상을 보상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이에 그 회사 경영진은 100점 클럽 계획을 발표했다. 어떤 직원이든 한 해 동안 업무 성적이 평균 수준보다 높으면 그에 상응하는 점수를 주기로 했다. 예를 들어 안전무사고에 20점, 개근하면 25점 등 매년 한 차례 결산을 해 결과를 직원들의 집으로 보내줬다. 그 중에도 100점을 받은 직원들에게는 작은 선물을 증정하기도 했다. 학교에서만 점수를 받는 게 아니라 사회에 나가서도 점수를 받는군요. 1983년 공장의 제품 생산율은 16.5% 향상됐으며 품질 오류율이 40% 하락했고 직원들의 불만 의견도 72%나 감소했다. 덕분에 생산사고로 인한 사고 손실 시간도 43.7% 줄어들었으며 공장은 매년 100만 달러의 이윤을 창출하게 됐다. 1983년 말 연말평가회의 발표에 따르면 86%의 직원들이 경영진이 직원을 매우 존중한다고 생각했으며 81%의 직원들이 자신의 업무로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고 79%의 직원들이 자신의 업무와 조직의 성과 사이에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여겼다. 이처럼 사람들은 누구나 심리적인 만족을 필요로 하며 존중받고 신임받는 심리적 기분을 느끼고 싶어한다. 그리고 이를 위한 전제 조건은 정서적으로 매우 중요시하고 있음을 직원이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을게요.